여기서 기다리고 있고 되게 분위기도 좋고 에어컨도 있어가지고 아주 편하게 잘 쉬고 있지. 이제 버스 터미널로 가서 하노이 가는 거 탄다. 어우, 매연 봐. 난리나 난리나. 와가지고 버스 티켓도 받았는데 나 B12랑 C12인데 어디가 B12고 어디가 12, 12인지 운이다 이제 또. Second floor 달라고 하긴 했어. 아 진짜 우리가 다 안 줘. 다 준해가지고 결국 이렇게 출발을 한다 이제. 옆에 누우면 어깨도 나서 진짜 아무것도 못해. 가만히 있어야지. 비자 받는다고 왔는데 엄청 산에 있는 이쁜 데네. 출국 그거 한 거지 하고 이제 걸어서 하노이란다 베트남으로 가야 돼. 구름이 이렇게 껴 있어가지고 되게 뭔가 이쁘네. 이쁘긴. 걸어서 가고 있어, 걸어서. 근데 안개 끼고 해서 진짜 이쁘네. 이제 베트남 입국. 그 돈도 지금 100바트는 바꿔서 100바트에 7,000동? 7,000동으로 바꿔놓긴 했어. 다 지금 지쳐가지고 이제 뻗어 자고 화장실 바로 옆이어가지고 이러고 자야 돼. 이러고. 어깨도 못 펴. 지금 시간은 2시 반. 이제 한 20분 정도면 가는데 비가 오냐? 다 왔다. 벌써 내린다 이제. 와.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와, 진짜 대박이다. 나는 08, 08A나 이런 거 찾아가지고 여기서 8번 버스, 8번 버스 타고 호안끼엠 가면 돼. 아, 뒤에 있는 여자가 알려줬어. 좋아. 여기서는 이거 조심하라고. 오토바이 쪽에 다 애들 갖고 가니까 항상 손에 꽉 쥐고. 8A, 8A 타고 지금 한 40분 간다고 하는데 이거 찍으니까 다 쳐다봐. 타고 버스 타고 가고 있어. 아, 이제 내 여정이 끝이 나. 아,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진짜 생각보다 진짜 크다 하노이가. 엄청 번화하네 진짜. 하노이 대박이네. 거의 다 와가고 있어. 찾는 것까지 찍고 싶은데. 베키포시 호스텔. 베키포시. 베키포시. 베키포시.
Hello. 버스에서 만난 형이 환율이 제일 좋다는 데가 있다 그래가지고 이제 환전을 좀 하려고 그 형이 가르쳐준 데가 여긴데 금은방에서 수집을 한대. 그래서 가다 보면 금은방이 꽤 많아서 요 길에 그냥 물어보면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귀찮아가지고. 근데 진짜 여기는 뭐 구석구석도 뭐가 너무 많고 길도 너무 복잡해서 어디가 어딘지 정신이 하나도 없다. 너무 복잡해. 어디가 어딘지 하나도 모르겠어. 이게 뭐냐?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분짜인가? 진짜 여기 개맛있거든? 진짜 최고인데 나중에 무조건 가죠. 근데 비눗방울이 진짜 이쁘네. 장난감들부터 가면 이런 거 엄청 많네. 예전에 페낭에서 이런 디저트가 엄청 맛있어가지고 기억이 났는데 여기 조금 비슷한 게 있어가지고 한번 시켜봤어. 한 2만 6천 피 정도 될 것 같은데 대박이다. 훨씬 잘 나오네. 대박이네, 대박. 두부국수랑 그다음에 이름은 모르겠지만 그 디저트까지 먹고 호수인데 바다 정도로 크대. 거기 한번 가보자고. 아무튼 여기 왔는데 그냥 대놓고 아저씨가 뭐 오줌도 싸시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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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물고기 잡았어. 대박. 물고기 잡았어. 아저씨 강태공인가 봐. 그래서 여기 다 청소도 하시네. 청소도 하시네. 아주 좋은 공간이네. 여기 아까 저 찍은 데가 다가 아니야. 진짜 개 크다. 진짜 커. 근데 여기 어떻게 건너가지? 정말 크네. 아, 저기 뭐 이거 한 바퀴 못 도네. 그래서 나는 요 좁은 데만 이렇게 쓱 돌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고. 여기서 여기 가야 돼. 여기서 여기. 근데 저렇게 계속 와. 근데 웃긴 게 뭐냐면 걸어가면 조금씩 이제 날 피해 간다. 요 공원이 머리 이렇게 깎아주시는 거 최신 스타일로 이렇게 잘 해주시나 봐. 여기에 한 대여섯 분? 네다섯 분 있는 것 같아. 뒤지는데 발견했다 진짜. 이거 새우 튀김. 그 요거 몰라. 아무튼 근데 전 부침개. 여기 골목이 다 그런 먹을거리야. 와.
기가 막힌다. 와, 봐봐. 와, 씨. 33만, 3만 원, 3만 동. 국수 봐봐, 와, 씨. 여기 디저트 있는 그런 데다, 디저트. 와. 여기가 밤에 진짜 맥주거리네. 밥을 찾아야 돼, 저녁 먹을 때를. 게를 엄청 많이 팔아. 아까 오전에 먹었던 데 건너편이긴 한데 보면 좀 큰 거, 사이즈가. 사이즈 커. 이렇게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쭈그리 앉아서 35,000동이면 얼마야? 한 뭐 2,000원 좀 안 되는 거야. 근데 양이 엄청 많어. 2,000원이 좀 안 되는데 한 끼에. 사이다도 먹어. 자, 이제 먹을 거야. 나 사치쟁이야. 사이다도 먹어 이제. 먹어야지. 자, 이번에는 또 다른 데 왔는데 이건데, 아, rice roll. 그래. 이거를 이렇게 잘라서 하라고 직접 해주시고, 요거를 이렇게 톡톡톡톡 소스를 만들어 갖고 이걸 한번 먹어봐야지. 동남아에 있으면서 인도네시아부터 거의 요리가 겹쳐. 라오스까지도 음식 진짜 똑같았거든? 베트남은 달라. 지금 다 계속 안 먹어본 거야. 기가 막힌다, 기가 막힌다. 여기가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에 하나 식당, 뭐 서울 식당이 뭐가 있네. 서울, 오, 되게 번화, 뭐야 이거. 아, 여가 거기다. 잉. 잘 왔네. 잘 찾아왔네. 그 호안끼엠 호수. 이런 음료수 얼마지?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이런 거. One, 20,000? 에? 2,000?
Is there any place to get these kind of cameras?
What?
Electronic items. You understand English, right?
No, I just a little. What? So you mean
These cameras buy where?
Korea?
Okay.
Yeah.
So from here is no.
Korea, Korea.
Is any place here?
Isn't it what?
Is there any place here?
I like GoPro. I don't know.
Okay.
이거 사고 싶은데 어디서 샀냐고 물어본 거 아니야, 그렇지? 못 알아들었어? 여기 있니? 없어. 몰라 나. 내가 어떻게 알아? 그리고 음료수 먹는다니까 사지 말래 그냥. <laughs> 그냥 가래 가래. 야, 완전 오레오랑 슬러시도 샀어. 근데 슬러시 12,000동에 오레오 17,000동. 야, 이쁘다.
산책하기 좋네. 아우, 라임 샤워. 이렇게 강 진짜 바로 옆에 걸을 수 있게 이렇게 해놨네. 근데 나무가 가로막고 있네. 이렇게 돌아가면 되지 뭐. 눈부셔, 눈뽕. 여기는 이렇게 밤마다 에어로빅 하는 게 유행인가 봐. 라오스도 그렇고. 근데 심지어 이런 무대가 지금 하나가 아니야. <laughs> 밤에 다 나오셔서 이렇게 에어로빅 하시나 봐, 귀엽게. 인터넷 같은 데 보거나 그러면 우리 동남아에서 지금 바캉스 관광 때문에도 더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 좋아하고 그래서 그러니까 한국 사람 같으면 이렇게 말도 건다고 막 그러더라고. 나한테 말 거는 사람들은 한 사람들이 한 사람들. 왜 내가 씨 마약하게 생겼나? 다 나한테 weed weed 하지. 아 진짜, 아, 인정해야 되겠다 이제. 빠았네. <laughs> 빠았어, 빠았어. 한국 사람 같이 생기지도 않았고 빠한 거지 뭐. 아 진짜 웃기네 근데.